금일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 올려드릴 찬양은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입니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고 예배의 자리로 나아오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하루를 살아갈 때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만을 의지하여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삶에서 경험하는 모든 순간들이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임을 고백하오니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을 더 알기 원하는, 주님을 더욱 사랑하고 신뢰하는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어떠한 문제가 다가와도 어떤 상황과 환경에 처해도 성령님의 음성을 좇으며 나아가 주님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우리들 되게 해주세요. 예배 가운데 역사하시고 임재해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 종 열을 불러 은화 열 므나를 주며 이르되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하니라. 누가복음 십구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함께 읽은 말씀을 주제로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라는 영상을 보겠습니다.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오늘 예수님께서 비유로 하신 이야기는 열문화 비유 이야기예요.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언제 임하게 되는지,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말씀해 주셨어요. 그럼 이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발견해 볼까요? 예수님께서 여리고의 삭개오의 집에 머무실 때였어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시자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가 당장에 이루어질 줄로 생각하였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열문화 비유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어떤 귀족이 왕위를 받기 위해 먼 나라로 가게 되었어요. 그는 열 명의 종을 불러 한 므나씩 열 므나의 돈을 나누어 주면서 말했어요. 내가 돌아올 때까지 이 돈으로 장사를 하여라. 한 므나의 가치는 백 드라크마에 해당돼요. 당시 한 드라크마가 일반 노동자 하루 품삯이었기 때문에 한 므나는 상당히 큰 돈이었어요. 한편 귀족을 시기하고 불만을 가졌던 어떤 사람들은 밀사를 뒤따라 보내어 왕위를 줄 사람에게 말을 전하였어요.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이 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귀족은 결국 왕이 되어 다시 돌아왔어요. 그리고 집을 떠날 때 돈을 맡겼던 종들을 불러 장사를 어떻게 했는지 알아보려고 하였어요. 첫 번째 종이 와서 말했어요. 주인님, 주인님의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만들었습니다. 그러자 왕은 크게 기뻐하며 말했어요. 잘하였다, 착한 종아. 네가 아주 작은 일에 충실하였으니 네게 열 마을을 다스리는 권한을 주겠다. 두 번째 종이 와서 말했어요. 주인님, 주인님의 한 므나로 다섯 므나를 만들었습니다. 그러자 왕은 그에게도 칭찬하며 네게 다섯 마을을 다스리는 권한을 주겠다 하고 말하였어요. 그런데 다른 종이 와서 말하였어요. 주인님, 주인님의 한 므나가 여기 있습니다. 제가 이것을 수건에 싸서 잘 보관하였습니다. 주인님은 엄하신 분이라 제가 주인님을 두려워하여 그렇게 했습니다. 주인님은 맡기지 않은 것을 가져가시고 심지도 않은 것을 걷어들이시는 분이시지 않습니까? 그러자 왕이 크게 분노하며 종에게 말하였어요. 이 악한 종아, 너는 내가 맡기지 않은 것을 가져가고 심지도 않은 것을 걷어들이는 엄한 사람인 줄 알았느냐? 그렇다면 왜 내 돈을 은행에 맡기지 않았느냐? 그랬더라면 내가 돌아왔을 때 이자와 원금을 함께 받을 수 있지 않았겠느냐? 왕은 곁에 선 사람들에게 그에게서 한 므나를 빼앗아 열 므나 가진 사람에게 주어라. 그러자 사람들이 그에게는 이미 열 므나가 있습니다. 하였어요. 그러자 왕은 누구든지 있는 사람은 더 받을 것이고 없는 사람은 있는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그러고 나서 왕은 자신이 왕위를 받는 것을 반대했던 사람들을 가리키며 말했어요. 또한 너희는 내가 왕 되는 것을 원치 않던 저 원수들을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여라. 예수님께서 왕으로 이 땅에 다시 오세요. 이 비유의 이야기에 나오는 귀족은 예수님을 가리켜요. 예수님께서는 그의 육신이 십자가 위에서 죽으신 후 다시 부활하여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그리고 반드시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는 왕으로 오세요. 예수님은 만왕의 왕, 만주의 주님으로 오세요. 그때에는 세상의 모든 권세가 다 무너지고 오직 예수님만이 진정한 왕으로 다스리시게 돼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을 통치하세요. 결산하실 날이 반드시 있어요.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온 주인은 종들을 불러 결산을 하였어요. 예수님께서도 부활하여 하늘로 올라가시며 우리에게 명령하셨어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종들이 열심히 장사하여 이윤을 남겼듯이 우리도 주님이 주신 복음의 말씀대로 열심히 살아가야 해요. 또 그 복음의 말씀을 열심히 전해야 해요. 상급을 받으며 칭찬을 받아요. 열 므나를 남긴 종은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하였도다 라고 칭찬을 들었을 뿐만 아니라 열 마을을 다스리는 권한을, 다섯 므나를 남긴 종은 다섯 마을을 다스리는 권한을 주었어요. 이는 벌어놓은 므나보다 비교할 수 없게 훨씬 크고 좋은 가치예요. 여러분, 우리도 주님이 맡기신 사명에 순종하고 책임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루어 놓은 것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좋은 상을 주세요. 무엇보다 우리는 천국을 받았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던 그 보혈의 피를 믿고 받은 사명에 순종했을 뿐인데 영원한 생명을 주셨어요. 구원을 주셨어요. 영원한 사망의 심판도 있어요. 귀족이 왕이 되는 것을 반대했던 어떤 사람들이 큰 벌을 받아 죽게 되었듯이 예수님께서 왕으로 다시 오실 때에는 큰 심판이 예비되어 있어요. 성경을 보면 예수님의 대적 원수 마귀가 먼저 심판을 받게 되고 마귀의 꾀임으로 예수님을 따르지 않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갔던 세상의 권세자들이 심판을 받게 돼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했던 모든 사람들이 함께 심판을 받아 뜨거운 유황불에 떨어지게 돼요.
오늘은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 중 열 므나의 비유 이야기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함께 정리해 볼까요? 이야기에서 한 주인과 그의 종들이 등장인물로 나오죠. 주인이 종들에게 돈을 나누어 주며 그 돈으로 장사를 하라고 맡기고 왕위를 받으러 자리를 비웁니다. 그러고 시간이 지나 주인이 왕이 되어 다시 그의 종들에게 돌아옵니다. 그러고 나서 종들에게 각자 어떻게 장사를 하였는지 보고를 하라고 이야기하죠. 한 종은 한 므나를 가지고 열 므나로 크게 불렸습니다. 이에 주인은 크게 기뻐하여 칭찬하죠. 그리고 그 종에게 열 마을을 다스릴 권한을 줍니다. 두 번째 종은 한 므나를 가지고 다섯 므나로 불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주인은 기뻐하여 칭찬하고 다섯 마을을 다스릴 권한을 줍니다. 세 번째 종은 한 므나를 가지고 주인이 분부한 대로 장사를 하지 않고는 있는 그대로의 돈을 수건에 감싸 보관하다가 그대로 전해줍니다. 그러고 이렇게 말하죠. 주인님은 엄한 사람이라 내가 두려워서 그대로 보관했다. 주인님은 맡기지 않은 것을 가져가고 심지도 않은 것을 거두려 하는 분이다 라고 말이죠. 이에 분노한 주인은 세 번째 종을 크게 꾸짖으며 그의 돈을 빼앗아 다른 사람에게 줍니다. 이 이야기가 시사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주인은 그의 종들에게 얼마를 벌었냐라고 묻지 않고 어떻게 장사하였냐라고 물어봤습니다. 얼마나 많이 벌었나 알려면 그 금액을 보이라 했을 텐데 장사를 어떻게 했냐고 물어본 것으로 봤을 때 이것은 돈을 얼마나 많이 벌었는지 알려 했다기보다는 주인이 맡긴 일에 대하여 주인이 자리를 비웠을 때에도 주어진 일에 대해 최선을 다했는지 보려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종은 어떤 자였죠? 본인에게 맡겨진 일에 성실하게 충성을 다해 임하지 않았던 자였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주인에게 책임을 전가하죠. 세 번째 종이 주인에게 맡기지 않은 것을 가져가고 심지도 않은 것을 거두려 하는 분이다 라고 한 것은 주인을 착취자로 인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인이 열심히 해봐야 소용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내가 열심히 이 돈으로 돈을 벌어봤자 주인이 다 빼앗아 갈 거야. 그리고 내가 장사를 하다가 잘못되면 나한테 다 책임을 뒤집어 씌울 거야.
세 번째 종이 주인을 이러한 뒤틀린 모습으로 오해하여 보게 된 것은 자신의 신실하지 않음 때문입니다. 본인의 잘못을 생각하지 않고 합리화하여 책임을 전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과물로 평가하지 않으십니다. 설령 맡긴 돈으로 장사를 하다가 그 돈을 잃었다 하더라도 최선을 다했다면 꾸짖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 노력을 칭찬하시고 위로해 주셨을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오해가 모든 문제의 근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처할 때 우리는 쉽게 좌절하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죠? 주님의 자녀된 우리들은 신실하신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합니다. 비로소 어려운 문제들이 지나갔을 때에 하나님의 인도하신 손길과 모든 순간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충성된 자들에게 또 다른 과제를 주십니다. 종들이 주인이 맡긴 돈을 가지고 열 배로 다섯 배로 불렸을 때 주인은 마을을 다스릴 권한을 주죠. 이것은 단순한 보상이고 특혜가 아닙니다. 그 마을을 다스릴 책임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격이 없는 우리들에게 충성되다 인정해 주시고 사명과 책임을 맡겨주십니다. 우리의 능력 여부에 상관없이 우리를 통해 역사하시고 일하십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책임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사랑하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강조했다시피 우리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해야 합니다. 주님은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 영혼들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십니다. 우리는 복음 안에서 한 마음으로 주님의 마음을 따라 여건과 상황에 상관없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책임과 사명을 다해야 합니다. 사랑의 한 걸음, 그 작은 용기로 옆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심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